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이한빈입니다.
제십오 회 경기도 장애인 체육대회가 이십사 일 가평군 자라섬 중도 특설무대에서 성대한 개회식을 열고 삼 일간의 열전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가평군이 칠십 년 만에 처음으로 개최하는 대규모 체육행사로 지역사회는 물론 도내외에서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서태원 가평군수는 개회식 환영사에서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서는 용기, 절대 포기하지 않는 끈기, 그리고 스스로를 넘어서는 열정이 이 대회의 진정한 정신이라며 가평이 장애인 체육의 중심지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김경수 가평군의회 의장은 “선수 한 사람 한 사람이 쏟아온 땀과 열정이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만큼 여러분의 도전과 용기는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을 준다며 이번 대회가 선수들에게 의미 있는 경험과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기를 바란다고 격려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힐링 더 가평, 변화 더 경기라는 슬로건 아래 도내 삼십일 개 시군에서 약 오천 명의 선수와 임원이 참가해 게이트볼, 보치아, 농구, 댄스 스포츠 등 십칠 개 종목에서 열띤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경기는 지체, 시각, 지적, 청각, 뇌병변장애 등 오 개 장애 유형으로 나뉘어 진행됩니다. 가평군은 이번 대회를 계기로 장애인 체육 발전과 지역사회 통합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태원 군수와 김경수 의장의 따뜻한 격려와 지원 속에 선수들은 각자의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며 진정한 스포츠 정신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케이비피에스 이한빈입니다.